철근 콘크리트 주택 장단점과 건축 과정은? 단독주택을 짓기 전에는 예산에 맞는 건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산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자재나 디자인, 공법이 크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 건축 공법마다 평당 금액의 차이가 있기에 예산이 결정되면 어떤 공법으로 집을 건축할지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하는데요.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많이 사용되는 공법 중 하나인 철근 콘크리트 주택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와 실제 시공 현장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공법은 주요 구조부가 철근과 콘크리트로 이루어진 공법을 의미합니다. 인장력이 강한 철근과 압축력이 강한 콘크리트의 장점을 결합한 구조로 각종 건물과 아파트, 빌라, 주택 등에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공법이죠. 철근 콘크리트 주택은 자유로운 형태의 설계가 가능하며 내화, 내열, 방음성이 우수하며 층수에 대한 제약이 없다는 것도 장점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넓은 공간을 연출하거나 높은 층수로 시공하고 싶은 경우에는 목조보다는 철근 콘크리트 공법이 더욱 적합합니다. 다음은 실제로 시공한 철근 콘크리트 주택의 시공 현장 모습을 통해 자세한 건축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경상북도 상주에 직접 건축한 단독주택의 시공 현장으로 1층 철근 배근 완성 후 전기배선, 설비 배관까지 진행된 모습입니다. 배관 작업이 끝나면 바닥 슬라브 작업이 골조 공사로 진행되는데요. 철근 콘크리트 주택의 골조 공사는 철근 간격과 외벽 치수를 정확하게 체크하고 타설해야 하기에 구조도면을 제대로 보는 현장 담당자의 역할이 특히나 중요합니다. 철근 콘크리트 공법은 철근 배근 후 벽체와 기둥, 바닥을 이루는 거푸집을 형성하고 콘크리트를 부은 후 충분한 양생을 거쳐 콘크리트가 제 틀을 갖출 수 있게 한 후 공사가 진행되는데요. 철근 콘크리트 주택에서 중요한 것은 양생 작업으로 양생 과정은 콘크리트 타설이 끝난 후 온도나 외부 충격 등에 영향을 받지 않고 보호하는 것을 뜻하는데요. 양생을 충분히 거쳐야 균열을 예방하고 온전한 강도의 벽체와 기둥, 바닥 등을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양생 과정을 거쳐야 하는 철근 콘크리트 주택은 목조주택보다는 시공기간이 긴 편이지만 넓은 공간을 자유롭게 연출할 수 있고 방음효과, 내구성, 내화성이 뛰어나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주택의 공법 중 하나입니다. 주택을 지을 땐 다양한 공법만큼이나 특성과 장단점이 명확하기에 어떤 주택이 좋다 나쁘다를 판가름할 수 없기에 구조를 정할 때는 주택의 용도, 선호하는 디자인, 효율성 등을 충분히 검토해본 후 결정해 보시길 바랍니다. 주택 시공 전문가 위드제이하우스의 더욱 다양한 시공 현장 및 주택 완공 사례들이 궁금하시다면 유튜브뿐만 아니라 블로그, 인스타그램에서 다양한 시공 현장과 설계, 완공 사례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건축 시공에 관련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명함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1대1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